안녕하세요. 잘 지내신 거죠? 여러분, 오늘은 시편 2편 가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시편 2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요. 저는 이제 노래를 지을 때 1절, 2절, 3절로 나눴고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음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를 후렴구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1절부터 쭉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맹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 버리자 하는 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네이절 가사는 제가 도돌이표로 이제 어, 똑같은 멜로디를 돌아가게 했어요. 그 때에 분을 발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그룩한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줄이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자, 다시 도도리로 돌아가서 3절입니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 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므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네, 이렇게 제가 가사를 배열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꼭 블로그로 들어가셔서 악보와 가사를 한번 확인하면서 눈으로 한번 읽어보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